안녕하세요, 강현우입니다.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2.2.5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찾아왔습니다. 일단 소개할 거는 이 달걀 두 개랑 그리고 요 반딧불 풀, 그리고 여기 잔디에서 이런 풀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여기 들꽃가요 선인장 꽃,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만 추가됐고요. 그리고 이 생선알이 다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조건, 그리고 그건 이따 보여주고, 일단 이런 꽃이 생겼고요. 갈색 달걀에서는 이 갈색 달걀은 이런 닭이 나오고요. 사막닭, 그리고 파란 닭, 이렇게 파란 닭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반딧불 덤불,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게 그렇죠? 이게 반딧불이고요. 그리고 밤이 되면 얘 반딧불이 돌아다닙니다. 근데 이걸 끄면 이렇게 반딧불이 중단했다가 반딧불이 사라질 때가 되면 이렇게 다 반딧불이 사라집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 요거랑 요거, 이 김풀은 이런 것 점점 크기가 다릅니다. 이 크기가 다 다르면 이거는 사막에서 볼 수 있고요. 이 풀은 어디서 왔냐? 이 풀들은 죽은 풀입니다. 이런 꽃도 있고 점점 커집니다. 점점 커집니다. 그 다음부터 이걸 넘어가는 거죠. 그리고 요 덤불. 이 덤불은 총 정글에서 볼 수 있고요. 이거는 정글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. 이름은 덤불. 이거는 반딧불 덤불이고요. 그리고 요거 들꽃. 이 들꽃은 벚꽃 같이 이렇게 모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낙엽이 있습니다. 이 낙엽은 이렇게 하실 수 있고, 낙엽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.
근데 이 선인장 꽃은 바닥에도 보이시고요. 한번 벽에도 실험해볼게요. 그리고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선인장입니다. 이 모래로 이렇게 하면 더 예뻐집니다. 더 예뻐요. 근데 이거는 벽에는 안 심어지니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는 생성함이 다 다릅니다. 여기에 많기 때문에 다 보여줄 시간은 없을 거예요. 여기 생성함에서 투표에서 여기 댓글에서 이렇게 제일 이름을 달려주는 사람이 먼저 너가 그 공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달라지는 거가 달라지세요. 맞아요. 장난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집다크 업데이트가 한다고 하니 시청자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